진짜 갖고
괜찮긴 한데? 이게 삼십 분 동안의 고뇌 결과인가요? <laughs> 벌써 망했죠?
아, 벌써 망했죠?
진짜.
봅시다. 저희 오늘 피켓 만들기 위해서 그 골때녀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거기 가기 위해서 우리는 피켓을 만들러 구매하러 왔습니다. 그거 구매하면서 또 좀 재미난 것들이 있으면 같이 구매하려고 가보시죠. 가는 점 굉장히 큰 곳입니다. 어, 이거 이거 내 스타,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
전형적인 개구장이 스타일이네.
이건 뱀이다, 뱀. 난 이 뱀보다 근데 공룡이 더 좋다. 대박. 진짜 갖고 싶다. 벨록시랩터. 보이세요? 벨록시랩터.
또 남자들이 그 검 못 참거든. 가장 최근에 본 검술 만화가 뭡니까?
바람의 검심이요. 바람의 검심. 근데 실제로 이런 거 쏘고 놀았던 거 알아? 애들이랑 쏘고? 진짜? 이런 거 쏘고 해서 얼마나 따가웠다고. 진짜 이런 거 비비탄 넣어가지고 애들이랑 놀고 하면 많이 아팠어. 많이 아팠다고. 어, 열어볼 수 있어. 근데 이게 조금 다르다 느낌이, 옛날 그 느낌, 아날로그틱한 느낌보다는
음,
well made야, well made.
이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때 이제 서바이벌 한창일 때 어떤 애가 엠포를 들고 왔어.
아. <laughs> 큰 거?
응. 진짜 눈이 다 돌아갔지. 야, 뭐냐 이거. 장전하고 한번 장전하고 한번 쏘고 하는데 그냥 다다다다닥 쏘니까.
났으니까. 그치. 그걸 아빠가 사줘서 얼마나 제가 좋아했을까. 그래, 이거였어. 이런 거. 비비탄 이런 거.
이런 꼭 들고 다녔다고 채워야 되니까. 이게 이렇게 또 거는 거야. 알아? 이렇게 걸어줘야 돼. 걸어줘. 봅시다. 그거 왜요?
그때그때 문구가 좀 바뀌어야 될 필요성도 있죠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상황에 맞게 문구 쓰고, 그리고 제가 알기로 우리 케시 월드클래스 팀 컬러가 핑크 아닙니까?
응, 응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래서 핑크 입고 오셨잖아요.
그래서 제가 또 핑크를 입고 <laughs> 안 보이네요. <laughs> 핑크를 또 입고 왔습니다.
그렇죠.
<laughs>
그래서 이것도 핑크긴 한데 또 이거 하나 있으면 요긴하게 쓰지 않을까.
오케이, 오케이.
팀 컬러가 또 이, 이 색이니까
핑크.
좀 핑크 한번 대볼까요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네, 일단 그 색깔 예쁩니다.
하고 이제 좀 찾아보니까 형광색 이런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. 어떻습니까? 괜찮긴 한데?
일단 그러면 저도 파란 연두, 결국 블랙인가요? 네, 흰색. 그러면 저 마, 아싸리 흰색. 거, 거, 아니 겉에 면이네. 어차피 이쪽이 흰색이네. 여기다 붙이면 되잖아.
반사판인가요?
네. 음, 핑크 같아. 아, 개꿀. 왔어요. <laughs> 찾아버렸습니다. 거의 거의 일심동체. 좋아, 이걸로 정했어요. 저는 핑크로 쉽게 갑시다. 핑크에 글씨를 일단 그 검정색이 필요해요. 두 장에. 그리고 빨간색 갑시다. 빨간색, 핑크 빨강. 이거는 티 나나 많이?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이제 나는 하나면 되겠지? 아니면 파란색? 아싸리? 파란색?
파란색 잘 보이긴 하겠다.
아, 왜 이렇게 색이 감각이 없지? <laughs> 미치겠네. 아, 창의력 너무 떨어지네. 미치겠다. <laughs> 창의력 너무 떨어져요. 다 샀습니다. 이제 만들러 가봅시다.
검정색까지. 우와, 이거 이런 것도 있어. 아주 멋진 거였잖아. 뒤에 케시 기대해라. <laughs> 이걸로, 이걸로 응원해줄게. 네, 그리고 이렇게 있으니까 이걸 예쁘게 또 만들어 보면 될 듯. 짠! 네 친구 여기 왔다. 네 친구 왔다. 네 친구 왔다. 어때? 네 친구 왔다. 캐시야, 친구 왔다. 정신 차리고 막아보자. 딱인데?
이게 삼십 분 동안의 고뇌 결과인가요?
쉽지 않아요. 원래 창작이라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. 저 이대로 가보겠습니다.
저의 방법입니다. 쿠르투아, 노이어, 케시, Let's go. 끝에다가 접착제를 좀 발라줘요. 그리고 돌려줍니다. 이따가 딱 붙여줘요. 사이드만 이렇게 하면은 자, 이렇게 되고요.
어떻게 되죠? 결과물이?
결과물은 이렇게 삐뚤빼뚤한 <laughs> 동그라미가 나옵니다.
오, 너무 크다. 망해버렸네? 정신?
벌써 망했죠?
아, 벌써 망했죠? 조금 잘라야겠죠? 조금 잘 작게. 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어. 이런 거 그림 그릴 필요 없어요. 눈대중으로 하는 거예요. 일단 갑니다. 일단 가고요. 일단 <laughs> 다른 거 재지도 않고 일단 붙여요.
드디어 완성. 몇 시간 걸렸습니까?
얼마 안 걸렸어요. 한 이십 분 정도? 응원 갈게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여기 가서 봬요. 여기 가서 응원할 때 인사드리겠습니다.